자, 반갑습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 덕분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하와이 음, 마우이 섬인가 거기서 산불이 크게 났죠. 저도 하와이를 가봐서는 알지만은 그곳이 우리 지구상에는 참 낙원 같은 곳이라고 많은 분들이 휴양지로 찾아가는 곳이잖아요. 근데 그곳에 산불이 나서 그 한 섬을 거의 다 태웠더라고요. 일만 명의 집이 다 타고 지금 천 명이 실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사망자가 육십칠 명입니다. 현재 밝혀진 사망자만 그 화재 더미 속에서 찾아낸 사람의 수만, 사망자 수만. 근데 대-, 거의 대부분 거기 요양하시고, 어, 살고 계시는 이 어르신들이 탈출하지 못하고 그 젊은 친구들은 바다로 다 뛰어들어서, 어, 삼 일씩 구조를 기다리다가 해양경찰에 의해서 구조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지상낙원이라고 하는 그곳에 어찌 보면은 가장 큰 지금 자연재해를 입고 있습니다. 어, 참 그걸 보면서 아, 우리가 하와이 여행 가는 걸 꿈꾸기도 하고, 음, 그곳에 한번 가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이 있겠지만 우리는 그런 지상 낙원에서도 고난과 역경은 찾아온다는 걸 이분을 통해서도 느꼈습니다. 그게 또 인재가 아니라 자연재해라는 거죠. 사람이 한 것이라면은, 전쟁을 일으킨 것이라면은 사람의 문제이기도 있지만은 날씨 기후변화로 인해서 스스로 불이 일어나서 그리고 태풍까지 같이 있다 보니까 그것이 갈 길을 잡지 못하고 불이 번져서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는 집이 한순간에 불로 화염으로 불탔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떨 것 같습니까? 대한민국도 산불에 때문에, 산불 때문에 많은 고통을 입으신, 어, 산간지방에 계신 농민들도 많이 계시지만 정부에서 저희가 이번에 이, 한 삼 년 전에 수재를 입었던 그런, 어, 대한민국 전라도 쪽에 많이 있었어요. 그때 저희가, 제가 운영하는 공익법인 희망을 파는 사람들에서 모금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 한 팔억, 구억 정도를 모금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수재민들 몇백 분, 전국에 있는 수재민들에게 냉장고와 에어컨, 세탁기를 각 집안에 다 하나씩 선물해 줬습니다. 그 모금된 돈으로. 어, 직접 가봤어요. 수재를 입으신, 자연재해를 입으신 곳에 가보니까 정부에서 저는 그걸 다 집을 건축하는데 도와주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정부 예산이 그렇게 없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수도 없고요. 세금이 너무 많은 재해가 일어나면. 그래서 집이 다 무너지고 집이 사라진 집인데도 그 집이 받을 수 있는 돈은 칠백만 원, 팔백만 원. 그리고 조금 잠긴 분들은 삼백만 원. 여러분 사실 그거로, 어, 벽지 한번 하면 끝나잖아요. 이, 삼백만 원으로.
그래서 결국은 재해를 입은 곳에 사는 시민들과 국민들만 사실은 운이 나쁜 꼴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 하와이에서 그런 사건 사고가 생기고 자연재해가 일어났는데 집이 이런 사람이 만 명이란 말이죠. 만 명. 음, 그리고 천 명이 지금 실종됐다면 생사를 모르는 거예요. 사망자가 지금 육십칠 명이 났으니까. 우리가 한 치 앞도 모르는 이 세상이란 걸 다시 한번 느끼고, 내가 사는 곳이 낙원이 아니라 내가 지금 만족하고 재해 없고 전쟁이 없고 내가 지금 별 자연재해 없이 전쟁 없이 살고 있는 이 자체가 극락이라는 걸 또 오늘 한번 기사를 통해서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악착같이 애쓰며 살고 있는가라는 걸 다시 되돌아보는 시절 인연이 되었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음, 내가 지금 이렇게 살고 있고 어, 지금 여기 이제 어, 육십 세 넘은 분도 계실 테고요. 오십 세 분도 계실 거고 사십 대 이하 분도 계실 겁니다. 여러분, 지구가 오늘 보러 보니까 칠십팔억 명 정도 되더라고요. 인구가 우리 지구에. 근데 그 중에서 칠십팔억 명 중에서 육십오 세 이상 살 수 있는 사람의 확률이 팔 퍼센트입니다. 팔 퍼센트. 팔 퍼센트. 그러니까 사십오 세 전에 죽는 사람이 거의 오십 퍼센트고요. 육십사 세까지 사는 사람이 거의 구십이 퍼센트예요. 근데 육십오 세 이상 사는 사람이 지구의 칠십팔억 명 중에서 딱 팔 퍼센트만 그렇게 살 수 있대요. 우리나라 평균 수명은 훨씬 더 높죠. 팔십 세 이상 되니까. 자연재해 없고 교통사고 없고 크게 병에 걸리지 않고, 음, 그래도 수술 잘하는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의료보험이 너무 잘 되어 있잖아요. 이런 대한민국에서 수명을 조금 더 평균 연령에, 평균 연령이 아니죠. 팔 퍼센트 안에 육십오 세 이상 살고 있다면 난 참 그래도 이 지구상에서 그래도 행복한 축에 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그 통계를 보면서 아, 이게 나도 참 뭐 우리는 아직까지 그때 그 나이까지 안 되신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의 희망 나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보통 그 이상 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떤 사고 없어도 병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암에 걸린다 하더라도 관리를 잘하고 대한민국 의료보험이 잘 되어 있으니까 또 그런데 민감하고 건강에 또 염려하는 그런 마음도 크고 그래서 그 연령보다는 보통 더 많이 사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자족하고 만족하고 감사한 것을 찾아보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오늘 이 시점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제 마음에 느끼는 감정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음, 여러분 공감하세요? 예, 정말 공감합니다. 저도 우리가, 어, 이 마음으로 살면 우리가 건강이 자연재해나 전쟁이나 그리고 건강에, 몸의 건강을 잃으면 병원에 가면 되지만 이제 마음의 건강을 챙기는 시대가 왔어요. 마음의 건강. 요즘에 병에 일어나는 병이 일으키는 원인의 팔십 퍼센트를 그 원인을 잘 모른대요. 그게 현대병, 스트레스, 근심, 화병 이런 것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게 마음의 병이라고 이름 짓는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우울증이 또 앓고 있고, 대한민국의 하루에 삼십구 명 정도가 스스로 삶을 자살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의 병이 얼마나 중요한가. 자기 혼자 죽으면 끝이 아니라 그 옆에 있는 가족들도, 이게 자살 유가족이란 말은 그 죽은 사람의 가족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친구, 직장 동료 이런 사람을 다 자살 유가족이라고 해요. 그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티비에서 내가 좋아하는 스타가 자살하면 나도 자살 유가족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게 영향을 받으면. 그래서 실질적으로 내가 삶을 마감하는 사람들이 이 주는 여러 주변에 이런 충격적인 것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큽니다. 저도 제 주변에 너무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이 그렇게 떠났고, 그래서, 어, 이 명상을 조금 더 대중에게 이렇게 알려드리고 보급하는 일이 제가 하는 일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물론 몸의 건강이지만 몸이 여기까지 걸어오실 정도 되고 여러분들이 정신이 괜찮다면 이제는 내 마음을 돌보야 할 때가 됐다. 내 마음이 편안해지면 자식들, 가족들 마음도 편안해지거든요. 그래서 자식에게 뭐 돈 물려주고 유산 물려주고 건강 챙기려고 생각하지 말고 내 마음, 아버지 마음, 어머니 마음 또는 배우자의 마음이 편안하려면 내 마음 편안한 거, 이걸 먼저 가장 앞 선두에 뒀으면 좋겠어요. 대한민국이 너무 빠르게 급발진하고 앞으로 나가다 보니까 우리의 마음이 좀 급한 마음도 많고 화가 좀 많아요. 대한민국. 그리고 급한 마음이 많아요. 그리고 좀 욕심도 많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사람들이 비교하는 마음이 좀 많아요. 남들이 하면 같이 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요. 물론 그래서 경제 성장이 빨리 된 것도 맞아요. 뭐 하와이나 제가 캄보디아 지부나 뉴욕 같은 데 가보면 각자의 삶을 살지만 그렇게 비교하진 않아요. 각자의 삶에 그냥 만족하며 살면서 최선을 다해 사는데, 우리 대한민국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 십 위권 안에 드는 우리 대한민국은 조금 비교하는 마음이 많아 있어서 이게 남과 비교하고 욕심이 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안 이루어지면 그때 일어나는 게 하나 있어요. 바로 화가 일어나요. 나는 왜 안 되지? 아이고, 이러다가 난 너무 힘들다. 그래서 스스로 목숨을 탁 끊는 경우도 있지만은 남까지 내가 혼자 죽을 수 없다. 남까지 해꾸지하고 난 죽어야겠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의 해꾸지 당하는 사람이 내 가족이 아니고 내가 아니라는 보장이 없어요. 요즘 세대에.
지금 티비 보면 정말 너무 너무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는 범국민적으로 이 마음의 평온을 찾고 너무 급하게 달려가고자 하는 우리의 마음을 조금 챙기고 조금은 느리게 천천히 좀 걷고, 이제는 우리가 먹고 살만하고 의료 시스템도 잘 되어 있고 자연재해가 그래도 대한민국은 좀 덜한 편이에요. 중국과 일본에 비해서는. 정말 축복받은 거 아닙니까? 태풍이 와도 일본이 이렇게 막아주고, 저기 황사가 몽골에서 와도 중국하고 이쪽에서 대륙에서 북한 쪽에서 또 한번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리학적 이런 감사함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마음만 좀 평안하고 느긋하게 가지고, 지금까지 빨리 갔던 그 습관이 있으니까 조금 느리게 가질 수 있는 것만 배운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앞으로 우리 제가 볼 때는 지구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가 되지 않을까라는 긍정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음, 공감하신다면 박수 한번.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물 한잔 하시죠. 자, 예.